그 엑스맨이라고 이때 아까 들었는데 재학생인데 신입생처럼 하고 있는 거야.
엑스맨이요?
혹시 요 안에 엑스맨 있습니까?
엑스맨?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세상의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전과자 이창섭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 전과자가 드디어 시즌4가 열렸어요.
방학 때 뭐 했어요?
방학 때요? 방학 때 알바했죠. 등록금 열심히 벌어서 이제 또 학교 갈 준비하고 있었죠.
아, 등록금 산 거예요?
아, 이거요? 그 이제 그 전과자로 돈 좀 벌어가지고 이제 가죽 패딩을 이렇게 딱. 근데 오늘이 2월인데 2월에 개강을 하나?
아직 개강 전이고요.
네.
오늘 입학식이었대요.
아예 오늘이? 아, 오늘이 입학식이에요? 오, 어머, 어머, 그러네? 입학식이었네? 야, 나 1, 1학번인데 13학번 차이 나네.
오늘 입학식인데 오늘 입학식을 가는 건 아니고 오늘 가려고 하는 건 새터.
예.
새터 아세요?
새터?
<laughs> 새내기 배움터.
그럼 세배라고 해야죠. 그러면은 새내기 배움터 가서는 뭐 배우는데요?
새내기들이 이제 앞으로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서 배워야 될 것들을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 중에 이제
술을 배우네. 아니, 근데 오늘 무슨 과를 가긴 해요?
그죠, 오늘 과 소속으로 가긴 하죠.
아, 그때 내가 간호학과 갔었잖아요. 나 그런 거 선배로 가는 건가? 내가 이제 가서 이제 딱 2열 종대로. 대학생이란 어떻게 행동해야 열중샷!
아니, 오늘은 24학번 새내기로 갑니다. 약대.
약대?
좋아하는 약 있어요?
좋아하는 약? 나 근데 여기서 뭘 말해도 이상해지는 거 알지, 지금?
그리고 저희가 가기 전에 요즘 MZ 사이에서 유행하는 게 있어요.
뭔데요?
빠밤.
어, 뭐야? 어, 얘 그건데? 춘식이? 어? 콜라보?
저희 ootv 전과자 두부랑 춘식이랑 콜라보 제품이 나왔어요.
우와, 야. 아니, 잠깐만. 두부가 언제 이렇게 컸대? 헐, 귀여워. 여기다 학생증 넣으라고. 아, 요렇게 동전 넣거나 아니면 버스카드 같은 거 넣고 이제 이렇게. 여러분, 그 우리 춘식이와 두부의 콜라보 파우치도 있고 펜도 있고 이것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차고 다니면 귀여워요. 스낵이 자체 인증이야. 그냥 말하지 않아도 스낵이야 이거. 길 가다 마주치면 이렇게 할게. <laughs> 갑시다. 좋아. 저기 뭐야, 하나 얘기해 줄 게 있어요. 제 동생이 약사 졸업을 어제 했거든요.
오.
축하한다, 이년아. 뭘 좀 물어볼까? 전화해서?
오.
전화해서 물어봐야겠다.
여보세요.
어.
야, 약대에 대해서 아는 것 좀 얘기해봐.
뭐 약대가?
그래, 나 24학번으로 약대 간다.
약대 간다고? 진짜?
어, 너 OT 갔다 왔어?
나 OT 안 갔지. 내 나이가 몇인데 무슨 OT를 가.
아니, 옛날에 가봤냐고.
가봤지.
어땠어? 뭐해?
OT? 술 마시지.
아, 오케이, 알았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약대 공부할 거 많아?
공부할 거 많지.
뭐가 많은데?
뭐가 많냐고?
응. 아, 좀 빨리, 빨리빨리 대답해봐, 좀.
과목이 많아, 과목. 과목이 많고.
어.
참고로 약대는 6년제야.
와. 야, 유명한 약 같은 거 외워가면 좋은 거 있어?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이 친구 약에 대해 좀 아나 본데 하는 거.
페니실린이 우연히 발명되었다는 거? 실험을 하는데 실험하려면 원래 그 미생물들이 근데 깜빡하고 뚜껑을 안 닫고 갔나 그랬어.
어.
그래서 그게 약간 발모제로 쓰이는 그런 계열의 약 얘기하면 재밌겠지.
그래. 다 편집이야.
아, 알아서 해주시야.
다 편집. 약학관. 좋았어요. 오, 뭐야. 저기 뭐야. 저긴가 봐, 저기. 늦어서 미안하다, 동기야. 몇 학번이에요?
저 학생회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 전부가 새내기인가 봐. 전부 새내기야?
이동해주세요.
지금 섞여 있다고? 몇 학번 섞여 있는데? 넌 몇 학번이야?
저는 21학.
대선배님이네. 죄송합니다. 선배님 몇 번째 새터예요?
저 첫 번째 와 제가 작년에 못 와서
아, 아예 신입생 때 새터를 안 갔어요?
작년에 못 왔어요.
약대가 생각하는 인류 최고의 약.
비아그라?
저는 필요 없는데.
신입생! 야, 동기야. 동기야, 뭐 좀 물어보자. 비아그라라는 약이 내가 알기로는 실제로 다른 용도로 쓰는 약이었다는데 이게 뭐야?
내가 알기로는 그 혈액순환 개선?
혈액순환 개선, 혈관 확장 이런 건가?
이게 잘못 몰려가지고 이게.
어. 다른 곳이 확장이 돼버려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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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오케이. 야, 반갑다. 반갑다. 반가워. 반가워. 야, 간다 간다 간다. 다, 선배. 아, 동기. 혹시 여기 뭐 이렇게 재수나 이런 거 한 친구들 있어? 삼수. 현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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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15수야. 그러면 약대를 오려면 몇 점 맞아야 올 수 있는 거야, 여기? 전교 1등 해봤다.
한 번, 한 번.
너는?
나는 그 학교가 일반고는 아니고 전국 단위 자사고라는 그런 유형을 나와가지고.
상상고가 뭐야?
엄청 유명한.
진짜 공부 잘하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한 3등 안에 드는.
그런 고등학교.
오, 너는?
나는 수능에서 8개 틀렸나? 그랬던 것 같아.
수능이 총 몇 문제인데?
약대를 원래 올 생각이었어?
원래는 수의대가 목표였는데 동물 관련 약이 별로 개발이 안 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작은 동물을 위한 약 같은 거를 개발을 해보고 싶은 거죠.
오, 굉장한 대의를 갖고 있는데? 너는 어쩌다 오게 됐어?
코로나가 터졌었잖아. 부작용이 있는 사람들이 몇몇 있어가지고 그런 백신에 대한 부작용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그런 게 궁금해졌구나. 야, 니넨 되게 대의가 분명하다. 나한테 만약에 내가 약대 갔을 때 넌 약대 왜 왔어? 평생 직장이잖아 라고 했을 것 같아. 야, 이게 어디지? 양지 파인 리조트. 요요요 요. 아니 보통 OT를 이렇게 좋은 데서 하나요? 그 간호학과? 나 선배야! 내가 선배라고! 가서 딱 기다리고 있어. 2열 좋은 데로 서가. 진짜 OT 좋은 데 오는구나. 오, 모여있다, 모여있다. 모여있어. 그 처음 뵙는데. 아, 친구. 친구. 어때? OT 오니까 어때? 잠깐만.
진짜.
나이가 어떻게 해?
저요? 89년.
형님. 형님. 그러면은 몇 수?
원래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약대 미련이 남아가지고
오. 수능 준비 몇 년 했어요?
2년.
원래 대학교는 어떤 과 갔어요?
연세대 시스템 생물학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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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214. 오, 모임방. 아, 여기 맞아. 214호로 가라 그랬어.
우리 1조가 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박수! 그래서 지금 처음 만나는 거니까 일단 돌아가면서 한번 자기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1조 조장을 맡고 있고 2, 3학번 서민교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 3학번 김예지고 지금 이제 04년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거기서 왜 나이를 얘기하시죠? 이 다음을 일부러.
원래 저희 아약에서는 학번 상관없이 다 언니 오빠 이런 거를 조금 사용하는 거를 지향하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 안에서는 학번은 이제 중요하지 않아지고 그냥 형 누나. 근데 여기서 왜 그런 문화가 생겼죠?
우리는 사실 나이대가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 학번으로 하다 보면은 생기기도 하고.
좀 불편한 상황이 조금 편해졌습니다, 형님.
자, 일단 우리는 1조인데 일단 또 막 발표도 할 거기 때문에 우리 조명부터 한번 정해보는 게, 조 이름부터 정해보는 게 어떤가.
사실
저희가 신입생들끼리 조 이름을 얘기를 해봤는데 저희 신입생들 남자들 키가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키가 다 비등비등해서 키 작조라고.
작지 않아!
쟤는 어떻게? 쟤는 어떡하죠?
그러니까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조장님.
제가 공주.
약쟁이 어때? 약쟁이들. 멀대공주와 아홉 약쟁이들. 좋은데? 레크레이션 타임? 야, 여기 사람이 꽤 많다.
조 깃발 다 만드셨나요?
네.
가장 이 조 깃발을 잘 만들어서 자랑하고 싶은 조.
1조! 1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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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조.
자, 1조 조 발표 시작해주세요.
그럼 그룹핑 하면
비아! 그라! 비아! 그라! 비아! 그라! 야!
네, 들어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나와주세요.
77.
안녕하세요. 저희는 77. 아이쿠!
아야!
네.
아, 회장님 노래, 회장님 노래, 노래해, 노래해, 노래해.
제가 1학년 때 에어로빅과 재즈 한 적이 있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그럼 이제 OX 퀴즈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 OX 퀴즈를 통해서 신입생 여러분이 얼마나 아주대학교에 대해 이해도가 높냐 평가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저희 OX 게임 할 건데 문제 차분히 읽어주시고 정답이 있다 하면 이쪽, X면 이쪽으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1번부터 시작할게요. 자, 마법사와 약사에서는 같은 한자를 사용한다.
아니, 잠깐만. 아니, 저거 뭐야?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동해주세요. 3, 2,
아니야, 같은 거 같은데? 잠깐만. 형님, 그게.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틀리신 분은 뒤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왜 같은데요?
저희도 잘 몰랐는데 같다 해서.
아, 같다 해서 오케이야? 아, 오.
자, 다음 문제.
White coat ceremony.
코트 세레모니는
저게 뭔데? 저게 뭔데? 6학년이 뭔데? 대학교 6학년이야?
우리는 6년제라 가지고.
그 졸업할 때 하는 거 아니야?
네.
야, 아니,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모여있으면 안 돼, 모여있으면 안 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니, 흰 가운이니까.
오케이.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정답 공개해주세요.
각자 실습 때 입을 가운을 5학년 때 전달받습니다.
아, 난 또 졸업할 때 막 입고 뭐 이거 던지는 이런 건 줄 알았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때는
전공 과목을 하나라도 F를 받으면 유급이다.
난 X인 것 같은데.
아니야, O야 이건. 수의대도 다 저랬어. 그러니까 의대 관련된 건 다 F 받으면 안 돼. 잘 봐라, O다.
전공 과목은 3학년 때부터 하나하나 맞으면 O, 틀리면 X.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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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지금 이거랑 같은 거야. 보컬 전공으로 갔는데 노래를 3학년 때부터 시킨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네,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원래 저 자리에 있었어야 되는 거야. 이게 너네들의 게임에 넘어가가지고 내가 탈락을 한 거라고.
우리나라 최초의 신약은 활명수입니다. 지금도 있는 브랜드.
아니야, 계속 O 나왔으니까 X가 나올 때 됐어. X야.
자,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야, OX 퀴즈를 너무 열심히 했어. 와, 우와, 뷔페네? 와, 야, 퀄리티가 좋은데? 야무지게 되어 있다. 종류가 많아. 김말이도 있고 카레도 있고 또 겨울에는 오뎅이지. 같이 가! 야, 같이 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분식집 오뎅이랑 똑같아. 많이 먹어. 새터에서 조심해야 될 거 있어?
아무래도 새내기들 중에 자기 주량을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근데 또 처음 먹으면 막 신나잖아. 사실 술 처음 먹었을 때 다 신나서 약간 신날 때 멈춰야 한다.
2박 3일 동안 스케줄이 어떻게 돼?
이제 오늘 밥 먹고 술 게임 한번 배워보고 또 조별로 이제 대항 게임을 해 이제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막 동아리 공연 이런 것도 보고 막 그랬었어.
그럼 내일은 공연을 해?
근데 내가 알기로는 누구 온다고 알고 있어.
어? 내일? 누가?
크러쉬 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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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연기 좀 잘하는구나. 마침내 시원하고 청량한 4세대 맥주 캔 등장. 크러쉬!
오늘은 크러쉬 PPL.
야, 크러쉬 캔이 나왔네. 내가 섬에 갔을 때는 병으로 먹었는데 실제로 내 주변도 다 크러쉬를 좋아하고.
초면이 좀 특이할 거예요.
어, 뭐야? 손톱 갈리겠는데. 손끝부터 느껴지는 짜릿함. 아이스타일에 기대어 끝까지 유지되는 시원함. 크러쉬! 오. 오, yes. 형님 먼저 먹겠습니다. 예.
아, 그때 그 무이자의 맛이 떠오르는군. 아, 짠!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응.
시원하네.
약대로 편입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마지막
어? 편입?
아, 저는 아니에요.
여기는 피트로 편입.
입학한 거고.
피트가 뭐야?
일반 대학에서 2학년을 수료하고 시험을 봐서만 원래 약대를 왔었거든요.
그러면 원래 무슨 과였는데요?
전 신소재 전공하다가.
신소재? 우리 신소재 갔던 것 같은데? 상황이 안 좋은 교수님이 신소재공학과였어.
아, 그 교수님.
상황이 좋지 않아서. 약대를 졸업하면 약사 말고 다른 진로로도 갈 수가 있나?
제약회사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제약회사의 약사로? 아니면 뭐 다른 연구원.
그리고 약사는 자격증이다 보니까 다른 일을 추가로 하다가 다시 약사를 할 수도 있고 직업 선택에 딱히 제한이 없다.
새내기 친구들 선배한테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혹시 과 CC가 많은지 궁금합니다.
아...
실제로 새터 갔다 오면 CC가 많이 생겨?
근데 내 생각에는 새터의 영향도 조금 있는 것 같긴 해. 새터 때 친해진 사람들이 학기 가서도 좀 많이 친하게 지내고.
그럼 작년 새터 때 CC 많이 생겼어?
작년 새터 때 엄청 생겼지. 여기도 한 명 있는데 혹시 맞춰볼래?
너.
나는 아니야, 아쉽게.
누구야?
여기 안 왔어.
누구냐? 왜 안 왔어?
나 편하게 놀으라.
네가 편한 걸까? 걔가 편한 걸까? 네가 재밌는 걸까? 걔가 재밌는... 맛있는 재미가 넘쳐난다. 맛도 촉감도 시원청량. 크러쉬 샤 크라쉬.
안녕하세요.
너 간호사. 야, 뭐야? 아, 너
간호학과도 같이 와가지고.
선배 지금 OT 잘하고 있어?
OT 재밌게 잘하고 있지.
그 뭐야? OT 때 꿀팁 같은 거 있어? 아니면 뭐 OT의 에피소드나 이런 거 재밌었던 거?
꿀팁? 근데 지금은 요새는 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엑스맨 문화라는 게 있었어.
엑스맨?
응. 선배들이 이제 새내기들 사이에 신입생인 척을 해. 신입생들끼리 같은 조로 하면 어색하잖아. 그 분위기를 up시키기 위해서 이제 선배들이 애들 막 분위기 up시켜. 너는 어디서 왔니? 이렇게 막 먼저 물어봐주고.
나이도 속여?
나이도 속여. 21살이면 20살로 속이고 그렇게 하는 거지.
잠깐만, 우리 큰형님 엑스맨 아니야? 조별 술자. 잠깐만, 엑스맨을 찾아야 돼. 근데 진짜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너지?
뭐가요?
아니야.
잡았다 이거.
그럼 우리 이제 새터의 꽃은 뭐다?
술.
술. 그렇지. 근데 오늘 아무래도 새내기 배움터다 보니까 대부분이 술 게임을 모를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지금은 술 게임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 거야.
저기 있는 술 게임 리스트를 다 봤어? 다들?
한 번 봤어요.
다 어느 정도 알고 있다.
한 반 정도 알 것 같아.
오.
너지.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
근데 그 맥주 하나씩 뜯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맥주 하나씩 앞에 두고 해야지. 술도 없이 게임을 어떻게 해.
아니, 05년생 진짜 아닌데?
오케이, 자, 와이파이! 와이파이, 멀리 와이파이. 아, 좋아. 응.
제일 기본적인 딸기 게임의 엄청 상위만 버전이거든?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이라고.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고. 좋아하는 랜덤 게임, 김춘 게임, 게임 스타트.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딸기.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아, 새내기가 틀리네. 일부러 틀린 척하는 건가? 아닌가? 오케이.
좀 알 것 같아, 딸기 게임은? 우리 다른 게임을 해볼 건데
공산당 해보자.
공산당 해볼까? 설명을 해주자면 과자가라고 가르치면서 얘기했어.
과자가.
그 말을 이어받아서
가리키는
사람 마셔.
그 행동을 하면 돼.
이게 이름이 공산당인데 이유가 있어. 그냥 시키는 걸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공산당, 공산당, 공산당. 나랑 너 빼고.
마셔.
진짜 공산당이네.
줄 서고 줄 서고 줄 서고.
5시 왔어요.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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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그 이제 선배님들은 이제 좀 빠지셔. 네. 이제부터 선수들끼리 싸움이니까네. 다들 말 편하게 합시다.
그러자.
친한 동기니까. 어때? OT 와보니까.
꿈꾸던 대학생활?
아, 이런 게 로망이었어? 너는 전교 몇 등 해봤어?
2등?
전교 2등? 수능은 몇 개 틀렸어?
13개?
오, 그럼 조금 틀린 거 아니야? 우리 아까 버스 타고 오다 8개 틀린 애 있었잖아.
맞아. 네.
쟤 수능 8개 틀렸대. 넌 몇 개 틀렸는데?
저요? 많이 틀렸어요.
근데 들어보니까 또 공룡.
야, 회장님이다.
잘 놀고 계신가요? 네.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잘 놀고 있는지 보려고. 되게 근데 조용하더라고요. 재미없나요?
아니, 오기 전까지 재밌었는데.
아니 회장님, OT의 어떤 즐거웠던 추억 에피소드 이런 거 있습니까?
그 신입생 때 주량을 몰랐으니까 30분 만에 쓰러졌던 기억이 있어요. 애기 때였으니까. 지금은
나이가?
저 22살이에요.
아,
저도 술 좀. 저는 소맥 귀찮아가지고.
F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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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M
안녕하십니까?
아니 회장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요 안에 엑스맨 있습니까?
엑스맨?
그 엑스맨이라고 이때 아까 들었는데 재학생인데 신입생처럼 하고 있는 거야.
엑스맨이요? 엑스맨인데 전 뭔지 몰라가지고.
와.
현진이 안 없나?
아니 이 엄마가 자꾸 아까부터 이상한 짓 하길래 이게 엑스맨인 것 같았거든 나는. 형님도 약간 의심 가기도 하고. 형님 30대 아니죠? 여기도 처세가 약간 처세가 너 같아 너.
나는 진짜 너.
근데 진짜 아니야.
이건 말이 안 되고.
미안해. 있긴 할까? 아니 여기 있는 모두가 진짜 아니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대학교 2, 3학번으로 새내기로 위장한 이단호입니다.
진짜 2, 3학번이야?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뭐야?
과 CC가 많은지 궁금합니다.
아.
현진이 아니야.
당신은 엑스맨이 맞습니다.
너네 몰랐어?
몰랐지. 몰랐지.
혹시 통화 받으러 나갈 때 막
통화 받은 것도 다 이제 전화를 받으려고.
친구 가정사 때문에 통화 받으러.
와, 형 나는 진심이었어.
난 진짜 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봐도 의심스럽고.
그치.
그 옷도 이게 새내기가 입고 다니는 이게 어떻게 새내기 옷이야. 네, 오늘 아주대학교 약대 새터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학교 다닐 때 새터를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가보니 이게 신입생들한테는 너무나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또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것들, 꿀팁 같은 것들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정보들이 있는 것 같았고요. 마지막에 고놈마가 엑스맨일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이행시.
예.
새터로 할까요?
아, 오랜만에 하는데 잠깐만. 아. 오케이, 갑시다.
새.
새내기들의 불타는 열기와 그 젊음에 털털 털리다 갑니다.
터.
<laughs> 어디 가는 길이?
저희 밥약하러.
성악설을 믿어요? 성선설을 믿어요?
갑자기 저는 성악설을 믿는데.
너도?
저는 약간 성무성악설이라 해서 약간 사람 by 사람.
내가 오늘 무슨 과 갈 것 같아?
성악과?
저 오늘 성악과를 갑니다.